토치라이트의 이번 시즌은 정말 풍요롭습니다. 그냥 지나가다 일 결정이 툭 하고 떨어지고 어쩔 때는 육 결정이 툭 하고 떨어지곤 합니다. 그러다 한 번씩은 왕창 몰아서 떨어지는 무수한 가루와 결정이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데, 이러한 풍족한 결정의 중심에 이번 시즌 컨텐츠인 미궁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궁 컨텐츠를 중심으로 토치라이트의 이번 시즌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미궁 보스런 방식에 대해 설명해 보려 합니다. 이 개를 육이나 칠 티어만 빠르게 돌아도 시간당 삼십 결정 이상을 벌 수 있고, 좀만 더 투자하시면 시간당 백 결정 이상도 벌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럼 오늘은 미궁 컨텐츠를 하는 방법부터 이 개 페르소나 카드 세팅법까지 하나씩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궁 컨텐츠를 하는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 미궁 컨텐츠는 얼핏 보면 복잡하게 보일 수 있지만 크게 보면 약 세 단계를 거쳐서 진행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이 개 매핑 중 미궁 컨텐츠를 만나서 무너진 벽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여기서는 가능한 빠르게 그리고 돈이 될 수 있게 벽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벽이 다 만들어졌을 때 만들어진 미궁 도시를 사냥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정말 단순하고 편리하게 준비되어 있지만 몇 가지 요령만 뒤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미궁 도시에서 얻은 재화로 영혼의 시라는 패시브를 찍어주고 또 혼불이라는 아이템을 얻어 융합하며 업그레이드를 하는 과정입니다. 아마도 이번 시즌의 엔드 컨텐츠에 해당하는 부분이니 어떤 부분을 먼저 하면 좋을지 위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무너진 벽을 만드는 요령부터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무너진 벽을 만드는 요령은 크게 나누면 네 가지 정도 됩니다. 가장 첫 번째 규칙은 보스방을 꼭 연결해야 된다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규칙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많은 블럭들 중에 가능한 많은 블럭들을 연결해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총 아홉 개의 블럭을 가지고 있지만 아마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총 네 개의 블럭부터 시작하게 될 거고요. 이 블럭의 숫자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지만 이 영혼의 시라는 패시브를 통해서 이 블럭의 숫자를 늘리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가능한 많은 블럭들을 연결해야 되는 이유는 이 보스 강도를 높이기 위함입니다. 내가 블럭을 하나 연결할 때마다 일씩 증가하도록 되어져 있고, 보상이 두 개인 네 칸짜리 블럭방을 하나 연결할 때는 그 두 배인 강도가 이씩 증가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이 보스의 강도가 오, 십, 십오, 이십씩 올라갈수록 더 많은 드랍률과 더 희귀한 재료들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규칙인 보스방을 연결했다면 두 번째는 가능한 많은 블럭들을 연결하기 위해서 노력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당연히 좋은 보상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희귀도가 높은 화폐라든지 아니면 희귀도가 높은 기억들은 꼭 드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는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을 총 종합했을 때 이런 네 칸짜리 두 배 보상이 되는 블럭들을 많이 활용하면 좋다는 부분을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지금처럼 굉장히 끊어진 이런 블럭들을 어떤 식으로 연결하는지 한번 실제로 진행을 해보면, 우리 시작 지점은 여기입니다. 이 시작점부터 이 보스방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가장 먼저 연결해 주셔야 되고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여기와 여기를 연결해서 우리가 보스방까지 도착할 수 있는 이 길을 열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더 많은 블럭을 연결하기 위해서 이제 남은 벽돌 하나를 여기에 놓는 방법과 여기에 놔서 두 개의 블럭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에 연결하신다면 더 많은 화폐 보상을 노릴 수가 있을 거고, 여기에 연결한다면 더 많은 블럭들을 연결하기 때문에 더 높은 보스 강도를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만약 저라면은 이미 이걸 연결해 놓은 것만으로도 보스 강도는 충분히 챙겨졌기 때문에 이쪽을 연결해서 화폐 보상을 좀 더 챙길 수 있도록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치를 해준다면은 모두 다 두 배 보상인 방들이기 때문에 보스 강도가 이미 굉장히 높게 채워진 내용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이렇게 보스 강도를 높게 챙기신다면 아래쪽에 보이는 것처럼 여러 가지 보스가 드랍하는 아이템들을 좀 더 많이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상태에서 이 미궁의 도시 진입을 클릭해 주시면 이제 이 단계인 미궁 도시 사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미궁 도시 사냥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냥 돌아다니면서 여러가지 몹들을 잡아주시기만 해도 저절로 깨지는데, 간단한 규칙만 먼저 설명해드리면 여기 보시는 열쇠라는 게이지와 이 보스라는 게이지가 보이실 겁니다. 위에 있는 열쇠 게이지는 몹들을 잡을 때마다 조금씩 차 나가서 여기가 가득 찼을 때 열쇠 하나를 얻는 내용으로 진행이 되고요. 이 열쇠 개수는 아까 제가 연결했었던 이 미궁 도시 안에 있는 보물상자의 숫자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보물상자를 다 열어서 열쇠를 다 사용하시면 그때 보스방으로 가는 포탈이 열리게 되고요. 그 포탈을 타고 들어가서 보스를 잡아주시면 이 전체 미궁 도시에 대한 사냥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그럼 실제로 이 미궁 도시를 진행하는 내용을 빠르게 보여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열쇠를 얻었고 이 열쇠로 열 수 있는 하나의 촛불을 만났습니다. 여기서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촛불이 열리게 되고요. 이 촛불은 진귀한 보상이 삼십칠 퍼센트, 고급 보상이 육십이 점 칠 퍼센트라서 사실상 진귀한보다는 고급 보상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급 장비 보상이 나오고요. 사실상 장비 보상은 돈 되는 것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큰 기대치를 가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도 진귀한 보상 백 퍼센트인 촛불을 만났습니다. 이 촛불을 한번 열고 연료 보상이 나오길 바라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진귀한 연료 보상을 만나신다면 이렇게 다량의 결정을 만나실 수가 있고, 이번에는 좀 운 없게 결정이 한 개짜리만 포함이 되어져 있지만 나중에는 여러 개의 결정이 여러 개 떨어지는 굉장히 멋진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스를 만났지만 우리에겐 아직 열어야 될 열쇠가 남아져 있기 때문에 지금은 보스를 여실 수가 없고요. 나머지 열쇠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이 마지막 열쇠고 마지막 촛불입니다. 내가 가진 열쇠가 하나뿐인데 게이지가 차지 않는다면 이게 마지막 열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스까지 가는 게이지가 조금 남아져 있는 것을 보시고도 이게 마지막 열쇠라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열쇠 보상을 열어서 보상을 드시면 옆에 보스에 가는 포탈이 열리게 되어져 있고요. 이 포탈을 타고 들어가시면 아까 만났었던 보스방이지만 이번에는 열 수 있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게 이 보스 강도가 높을수록 보스가 강합니다. 일반적인 난이도에서는 잡는 게 전혀 어렵지 않겠지만 굉장히 높은 난이도라면 이 보스를 잡는데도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부분 명심하고 이 보스를 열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보스를 잡으시면 이 안에서도 결정이 나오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혼의 찢어진 페이지라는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이게 다음 단계에서 설명해드릴 영혼의 시라는 패시브를 열어주는 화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나온 것들은 다 이렇게 드셔주시면 되고요. 옆에 보시면 칸델이라는 인물이 나와서 이 혼불을 융합해주는 내용을 진행을 해줍니다. 내가 가진 혼불이 있다면 이 자리에서 여러가지 혼불들을 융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나중에 영혼의 시를 좀 더 열어주신다면 이 작업을 꼭 여기서 하지 않고 마을에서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 진행하셨다면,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이 미궁의 도시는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미궁의 도시는 그냥 나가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방금 전에 얻었었던 재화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미궁의 시 패시브 사용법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칸델을 클릭하면 미궁 보드 말고 아래쪽에 영혼의 시라는 이 패시브를 만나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게 매핑 중이 아니라 마을에서 칸델을 만나서도 동일하게 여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 들어가시면 아마 이런 다량의 패시브들이 아직 열려져 있지 않으실 겁니다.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한 칸씩 해서 가능한 많은 것들을 열어드렸고요. 이 패시브를 크게 설명해드리면 이쪽 방향으로 가는 패시브 한 종류와 이쪽 방향으로 가는 패시브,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는 패시브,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진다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가장 먼저 찍어야 되는 부분은 여기 나와져 있는 이 미궁 벽돌 수량 하나를 늘리는 여기 있는 노드들과 이 아래쪽에 있는 노드들을 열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쪽 노드를 타서 하나씩 찍어주면서 여기까지 오는 내용과 하나씩 찍어주면서 여기까지 오는 내용을 가장 먼저 해주시면 좋고요. 이 미궁 벽돌이 왜 중요한지는 아까 앞에서 무너진 벽을 만드는 단계에서 어떤 의미인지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두 번째로 찍어주면 좋은 노드는 지금 보시는 이 블록 수량을 늘려주는 부분입니다. 이 블록 수량은 총 다섯 개를 늘릴 수가 있는데 처음에 여기 하나 만나실 수가 있고 아래쪽에 하나, 그리고 위쪽으로 가시면 하나, 그리고 옆에 하나, 아래쪽에 하나, 그래서 총 다섯 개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블록 수량이 네 개로 되어져 있지만 방금 얘기 드린 패시브를 다 찍어주셨다면 총 아홉 개 블럭을 모두 여실 수가 있고요. 이 아홉 개의 블럭을 열었을 때의 좋은 장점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스 강도를 높여서 더 좋은 아이템을 얻을 확률을 늘리는 부분과 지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희귀도가 높은 보상들을 만날 확률을 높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 가지 큰 경로에 어떤 특성들이 있는지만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면요. 왼쪽에는 이 미궁 도시를 들어갔을 때 몹팩을 늘리거나 보상을 늘리는 방향의 여러 가지 패시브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패시브들을 많이 찍어주신다면 드랍 수량이라든지 몹팩을 늘려서 여러 가지 보상들을 많이 받으실 수 있는 확률을 높이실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가시면 미궁 보드에서 등장하는 여러 가지 보상들의 종류를 어느 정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진귀한 보상의 확률을 높여준다든지, 아니면 드랍되는 찢어진 페이지를 더 많이 얻으실 수 있다든지, 아니면 미국 내에서 경험치를 더 많이 얻는 등 여러 가지 다양한 보상들의 숫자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래쪽으로 가는 내용은 혼불 아이템과 관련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혼불 아이템은 스킬창에서 오른쪽에 나와져 있는 이 자리에 넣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혼불 아이템 자체가 굉장히 강력한 효과를 가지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이 혼불을 융합하고 내가 원하는 옵션들로 가득 채우는 내용이 이번 시즌의 마지막 엔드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래쪽 노드를 타주시면 이런 혼불 아이템이 좀 더 많이 드랍되도록 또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셨을 때 이 혼불에서 등장하는 여러가지 옵션들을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소환체 관련 옵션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소환 옵션은 막아놓지 않은 상태에서 필요없는 포탄 옵션이라든지 지면 옵션, 방사선 옵션 같은 것들을 막은 상태에서 내 소환 옵션이 등장할 확률을 높여줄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양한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옵션의 혼불들이 나올 수 있는 여러가지 확률들을 높이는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얻은 혼불들을 어떻게 융합해서 사용하는지 그런 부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불 융합은 처음에는 미궁 도시 보스를 잡았을 때만 하실 수가 있지만 나중에 영원의 시에서 이 아래쪽 노드를 열어주시면 이제 마을에서도 혼불 융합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혼불 융합 부분을 들어가주면 두 개의 혼불을 선택해서 융합하는 내용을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이 융합하는 데 필요한 이 재료 자체도 미궁 내에서 사냥하면서 얻을 수 있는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융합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융합의 가장 큰 목적은 똑같은 등급의 옵션 두 개를 선택해서 더 높은 등급으로 진화시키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우라 스킬 봉인 혼불을 하나 넣었고요. 이쪽을 클릭하시면 동일한 옵션이 있는 혼불을 자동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해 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두 개의 스킬이 동일하기 때문에 융해된다는 내용이 오른쪽에 표시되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나머지 옵션들은 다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이 네 개의 옵션 중에 두 개가 랜덤하게 사라지거나 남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일 티어 옵션이 같이 두 개가 있을 경우에는 영 티어 옵션으로 올라가는 내용이 표현이 되고요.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알고 싶다면 아래쪽을 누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영 티어 옵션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아우라 스킬 봉인이 어떻게 융해돼서 결과물이 나오는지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아주 운이 없는 경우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티어 옵션이 이 티어 옵션으로 낮아지는 굉장히 슬픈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방금 합성을 통해서 아우라 스킬이 팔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낮아진 혼불을 하나 얻게 됐습니다. 이 사 퍼센트를 넣고 다시 사 퍼센트짜리를 하나 넣으면 동일하게 이번에도 사 퍼센트짜리가 두 개 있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티어 옵션으로 바뀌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되게 되-, 되어졌고요. 성공적으로 영 티어로 올라간 경우를 보여드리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면서 이게 원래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의 옵션이었는데 두 개가 합쳐지면서 영 티어로 올라가면서 이동할 때마다 데미지가 추가되고 매직 버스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매우 독특한 옵션으로 바뀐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이 혼불 융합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대략적으로 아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번에는 미궁을 빠르게 진행하실 때 세팅하시면 좋은 이 페르소나 카드 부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페르소나 카드 세팅 부분은 아무래도 여러 가지 갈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 많이 사용하시는 부분 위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일단 첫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카드는 희귀도를 높여주는 동경 카드입니다. 이 희귀도는 떨어지는 장비 아이템에만 효력이 있긴 하지만 돈 되는 레전드 아이템을 먹기 위해서 하나쯤은 사용해 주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더 많은 아이템들을 먹기 위한 열정이라는 이 몹팩 증가 카드도 사용해 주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매핑하면서 많이 사용하게 될 메아리를 얻으실 수 있는 이 활기 카드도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현재 굉장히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 이 오 tier beacon을 얻을 수 있는 이 회고 카드와 애도 카드 정도는 넣어서 일반 몹을 잡을 때도 beacon을 얻으실 수가 있고 보스를 잡을 때는 더 높은 확률로 beacon을 얻을 수 있는 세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만 중요한 부분은 여기 써있는 것처럼 칠 단계 이상일 경우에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직 육 단계를 매핑을 하고 계신다면 이 카드는 사용해 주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 가루의 가격이 꽤 높게 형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가루 삼 종 세트를 모두 다 사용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가장 기본적인 카드 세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뒤에 부분은 이제 약간 취향을 타는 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속이 좀 느리기 때문에 빠른 이속을 챙기기 위해서 이 전쟁의 신 카드를 선택을 했고, 대부분의 분들이 전쟁의 신을 선택해 주시면 좀 더 빠른 매핑으로 인해 좀 더 자주 미궁방을 들어가실 수가 있어서 저는 가능한 이 카드 한 장 정도는 사용해 주시는 거 권장해 드리고, 저처럼 이 전쟁의 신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한 번에 이렇게 여러 종류의 전쟁의 신을 사용을 해서 전쟁의 신에서 보상을 얻어갈 수 있는 확률을 높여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사냥의 신도 굉장히 좋은 선택입니다. 이 사냥의 신 같은 경우에는 보스 방에서만 간단하게 선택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보상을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을 잡아먹는 부분이 없고 꽤나 높은 보상을 가져갈 확률을 높여줘서 이 사냥의 신은 한 번쯤 사용해 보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 만약에 사용하신다면은 이 보스가 복사돼서 두 명이 등장하는 이 예민 카드도 함께 사용해 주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취향에 따라서 큐브를 선택해서 이 큐브 관련 내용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고요. 이 검은 돛 관련 내용을 진행하신다면 검은 돛에는 레전드 히어로 유물이라든지 레전드 히어로 추억들을 얻을 확률을 꽤 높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잘한 보상보다는 큰 한방을 얻으시길 원하실 때는 이 검은 돛도 꽤 좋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외 상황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좋은 카드도 설명해 드리면, 아직 렙업이 많이 남아 있으시다면 이 경험치 획득을 이십오 퍼센트나 높여주는 이 헤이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렙업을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이 연민이라는 카드를 사용해 주시면 각 지역에서 이 감시자를 좀 더 빨리 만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감시자를 빨리 만나서 이 팔 티어까지 뚫는 내용을 좀 더 빨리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칠 티어나 팔 티어까지 가지 않으셨다면 이 연민 카드도 한 장 정도 사용하시는 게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면 이 페르소나 카드를 세팅하는 부분은 대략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각자 선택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는 전체적인 내용을 진행하실 때 알고 계시면 좋을 주의사항 몇 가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만 다 진행하셔도 한 시간에 삼십 결정은 너무 쉽게 얻으실 수 있고, 조금만 요령을 내서 내가 주운 아이템을 적당히 판매를 해주시는 것만 하시더라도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의 소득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토치라이트의 이번 시즌은 어느 때보다도 풍족한 보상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이전보다 더 재밌게 편하게 즐기실 수가 있고요. 토치라이트라는 게임을 혹시나 안 해보셨다면 이번 시즌을 통해서 꼭 한번 해보시길 권장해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혹시나 토치라이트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쪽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